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아진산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금일 이제 십오 퍼센트대 이제 급등세를 보였는데, 자, 이 종목은 간단합니다. 이 하단에 삼천구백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세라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단기적으로는 목표가 사천구백 원. 자, 이 구간까지는 한 번 더 나와줄 거로 보여집니다. 자, 올 삼 분기 이 현대랑 기아 합산 영업이익이 이십 조를 넘어섰다라는 그 대기록을 세웠죠. 아진산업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여러분들 이 현대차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 있는 아진 유에스에이는 기아차에 또 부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매출만큼 납품된 부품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은 미국 전기차 점유 이 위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죠? 울산에 또 공장도 만들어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전기차는 트렌드예요, 트렌드. 자, 그 트렌드의 핵심 납품사가 이 아진산업이라는 거예요. 자, 주가 너무 바닥입니다. 이 시기에 너무나도 급락을 많이 해가지고 이런 좋은 호재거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투심이 얼어있다. 우리는 이 공포를 역으로 기회로 이용을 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잡아가야만 해요. 제가 여러분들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사천삼백 원이고 하나는 삼천구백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에서 직접 가격 오픈하는 사람 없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고요. 혼자 하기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아진산업이라고 문자 하나 주세요. 자, 바로 이 리포트 하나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속에다가 히든주도 준비해놨으니까 이 내용도 꼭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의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